어휴, 장작 이거 참나무 많이 갖다 놓으셨네.
많이 갖다 드셨습니다.
어, 덕홍이 동생이 가져온 거지?
예. 네.
아, 이거 버섯 농사 심, 아, 키우시려고 이렇게 잘라놓은 거네, 길이를 보니까.
버섯 하신다고. <laughs> 예. 네.
어. 그러저러 오늘 명장님이 뭐 미꾸라지 잡, 잡아놓으셨다며?
<laughs> 잡아 놓으셨습니다. 예.
어, 야, 오랜만에 또 우리 명장님이 끓여주시는 미꾸라지 한번 먹게 생겼네.
네.
명장님, 미꾸라지를 많이 잡으셨어요?
어, 아니 큰아빠가 <laughs> 쌍둥이 형이 그 저기 어망을 놨대.
네. 네. 아,
아 그런데 뭐 해가지고 두 개를 놨는데 뭐 엄청 많이 들어간 거야.
네.
그래서 두 개에서 한 서너 사발 들어간 걸 또 해가지고 형이 한번 해먹은 거야.
아, 아, 보게요.
응.
이야, 또 오늘 몸보신하게 생겼네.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 하여튼간에 우리 두 쌍둥이 형님 계셔야 내가 몸보신을 한다니까, 여주에서는.
그래서 가져왔더라고. 아.
네.
아니 이거 봐.
어, 형수님, 이건 뭐예요?
우엉, 우엉, 우엉이래요.
어이구, 이렇게 두꺼워요, 우엉이?
오.
우와.
야 크다.
부쳐서 말려갖고
명장님 조심하셔야겠네.
어 그러게 말이야. 무슨 뭐.
형수님 화나시면, 야, 이거 한번 휘두르면 나.
야 이거 몽둥이 같다. 야 몽둥이.
아니, 아, 이게 우엉이라고?
몽둥이 같아. 어휴. 어.
어, 그러네.
왜 차 끓여?
형수님 냄새 맡아봐요.
저기 먹어도
이야 향이
어,
한잔 해.
좋네.
그러네요. 야.
저기 이게 저기 끓이면은 둥글레 맛이 난대요.
네. 아, 끓이면.
응.
오, 미꾸라지 많이 잡으셨네.
갖고 한번 해보게.
아.
아니, 명장님, 근데 이거 미꾸라지 매운탕 끓이실 때 항상 냉이 넣으시잖아요.
응. 어.
냉이는 없잖아, 지금.
아니 이게 요거 좀 저 여기다 이제 소금을 좀 뿌려놓고 그래서 이제 냉기를 해가려고 그러는 거야.
네. 아.
어우 야, 만, 야 미꾸리도 굵고 좋네. 이거 봐요, 요.
많은데. 진정 미꾸라지다, 이거.
우와. 아 이거 작은 양이 아니야 이거.
네. 감독.
네.
형수님은 저렇게 몸에 좋은 우엉을, 우엉을 싣고 계시고, 명, 명장님은 미꾸라지.
우엉차 다 갖고 계시고. 어. 네.
이야. 오래오래 건강하게 장수하셔야 돼, 두 분.
<laughs> 네. 네.
장수하실 것 같다, 야.
네. <laughs>
이게 토종 미꾸리라서
음.
어우,
이게
아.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주 완전 자연산 아니야.
아니, 형수님은 평생 이렇게 명장님 만나셔가지고 지금 물고기 좋은 거 많이 드셨을 거 아니에요. 행복하시죠?
왜?
<laughs> 목소리가, 목소리가 이상하신데.
감기가 들어서 그래.
어, 감기 드셨어요? 어, 조심하셔야 돼. 진짜 실하다.
네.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고춧가루 같으네.
어?
고춧가루 같아.
<laughs> 그래, 꼭 도끼자루 같아. 대파.
우엉 매운탕 크네.
네. 냉이 캐러 갑시다.
아, 냉이. 아, 그래요? 우리 또 명장님 비밀밭으로 가는구나.
어.
예.
아, 여기.
비밀밭.
이게 냉이가
네.
네.
괜히 참 이거 세월은 못 속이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는 이제 조금씩 이제 우승경접 지내면 또 개구리가 입이 떨어져서 또 개구리 울음소리 참 듣기 좋지. 이거 봐요. 이거 좋잖아. 요때가 먹기가 냉이가 응, 응.
주세요. 제가 다듬을게요.
냉이가 요때가
내가 우리 음식 명인님한테 배운 거 아니야.
아 예.
아,
아예 이렇게 다듬어서 가야 된다고.
네.
응, 그래 그래.
음.
응. 또 내가 여기다 놓게 캐서
네, 한 사람은 뽑고.
큰아빠 덕분에 아주 그냥
음.
그래, 우리 또 쌍둥이 큰형님 덕분에, 어우, 난 뜻밖의 이것도 오늘 몸보신하게 생겼네.
어, 아주 그냥 어, 어, 그 몸보신하게 생겼잖아.
아유.
다 뿌려내는 응.
근데 이 미꾸라지 이거 끓일 때 명장님이 끓이, 이 냉이를 끓이는 게 그 일품이더라고. 나는 맛있더라고 이거.
아, 아니, 이게, 이게 향이 좋잖아.
어휴, 요즘 살이 좀 오른 것 같다 진저리.
예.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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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저렇게 좋, 저렇게 좋으니까. 아유, 세상에.
음, 참. 오, 숨이 다 죽었네.
응. 이거는 이제 소금을 다 꺼내야 되거든.
응.
자연산이라서 좋잖아. 이게, 이게 완전 토종이야, 토종.
네. 네.
어. 이게 지금이 향이 가장 좋은 때거든. 이 지금 냉이는 아주 그, 어? 이게 비린내가 다 제거가 된다고. 마늘을 엄청 넣어야지. 미꾸리는 이 장이 들어가야 돼.
어.
이게 막 끓을 때 이걸 넣어야 돼.
예.
어, 이거 미꾸리가 그래야지만 이게 미꾸리가 탱탱한 게 그대로 식감이 그대로 그냥 다 그냥, 어우, 많다, 미꾸리가.
어. 오. 음.
이게 이제 여기 이제 끓으면 이게 숨이 팍 죽어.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들기름이 또 들어가야 돼.
어. 아, 들기름까지.
아, 그렇지. 이제 이런 들기름이 들어가면은 싹 제거가 돼. 진짜 여기 이제 파 넣고 고춧가루 넣고 들기름하고 두 가지. 콩 들기름이 살짝 들어가야 돼.
음.
됐어.
정말
됐어. 끝이.
근데 아침 저녁으로 아직도 쌀쌀하다.
네.
아, 선생님 드셨어요?
응.
오, 오,
응, 펐어, 펐어. 응, 드셔.
아,
봐봐.
아, 두부가 들어가니까 매력 있다.
아.
이게, 이게, 이게 두부하고 밑구리하고는 아주 매치가 아주, 음.
어, 잘 되는 거예요? 이야, 세상에 너무 그냥,
음.
아주 조금 더 끓으면 달겠어.
음, 좀 더 끓여야 돼. 조금만 떠서 먹고 더 끓여야 돼. 아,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이 미꾸라지가 이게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대요.
음.
음.
야, 이거 냉이가 맛있다, 냉이.
야, 냉이가 맛있는데?
그 냉이 양이 확 커지니까는. 이거네.
응.
이거 오랜만에 먹는 거지.
아, 정말 오랜만이죠. 아, 진짜 오래됐네.
오래됐지?
닭감독도 먹어.
네.
음. 이거 아주.
진짜 오래됐어.
가을에 먹었나? 작년
아, 어, 어, 언제 먹은지 기억도 안 나네, 나. 사실은 진짜 오래돼서.
예. 한참 됐어요, 기억이.
김장하고서는 안 먹은 것 같은데?
음.
야, 그나저나 큰아빠 덕분에 미꾸리 한번 추어탕 아주
아.
아, 감사합니다.
그 제대로 먹는다.
네.
음.
쌍둥이 형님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음.
아,
아니, 형이 나한테 뭐 사진을 보냈어. 그래 보니까 아주 미꾸리가. 그래서 아니, 형 이거 뭐야? 그러고 전화를 했더니 야, 내가 그 어망을 두 개를 놨는데 엄청 들어갔다. 그, 그 이제 포인트를
음,
음.
새로 발견했는데.
음.
음.
그런데 그러니까 아주 그냥 두 개가 꽉 차들어 그렇게 들어가.
뭔가. 아, 맛있다. 아우, 맛있네.
이거를 원래, 원래 가져오긴 그저께 가져왔는데, 어, 내가 그래서 그 동생 오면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아,
맞아요. 어.
아, 그랬구나.
거기
누구한테 얘기도 안 하고
네.
갔다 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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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만 놔둔 거지, 우물에다.
가만히 놔두고 있었어요.
아, 아, 예.
덕분에 아주 눈부신 나네.
음. 아니, 이게 우리끼리 먹으면 우리 가족들 생각이 나.
음.
여럿이 모여가지고.
이야, 좋다. 아, 네.
내가 있잖아. 지금 시간이 없어 안 잡지? 여기 앞들이 고기 엄청 많아.
그러니까. 어.
없는 데만 다니면서.
걔네들은 그 잡을 줄 몰라. 어디 있는 곳을 몰라.
못 잡고
그냥 다 커서 뒤집는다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그럼, 명장님 체험 잡아야지.
음.
잡을 찾아가는 거 참샘 나는데 얘들이 생존 전략이야. 겨울잠을 자려고
음.
음,
거기 온도가 높잖아.
예.
걸로 다 모여.
국물이 시원하네. 어우, 고기도 잡어.
아, 맛있다.
고기 그냥 있어.
네, 고기가, 고기가 맛있어.
음.
응,
수동아, 고기 먹으면 안
예예.
그냥 있어, 고기.
먹어.
어 그거 저 많 많아요.
엄청 많아.
동생, 이거 봐. 이게 다 알이야, 다. 하나같이 다 가졌어요.
아,
얘네들이 한 이십 일 정도 있으면 산란해.
음.